음식점이나 카페를 운영하는 사람들에게는 고객 서비스를 개선하고 효율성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테이블오더 시스템을 도입하면 고객은 편리하게 음식을 주문할 수 있고 직원들은 주문과 결제에 대한 혼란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주문이 실시간으로 전송되기 때문에 음식이 빠르게 제공되어 고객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반면 카페에 키오스크를 설치하면 고객은 스스로 주문을 할 수 있어 대기 시간이 줄어들고 주문 실수가 줄어들게 됩니다. 또한 직원들은 주문 준비에 집중할 수 있어서 서비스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테이블 오더와 키오스크는 음식점과 카페 운영에 있어서 고객 만족도를 높이고 효율성을 증가시키는 데 큰 장점을 제공합니다. 음식점이나 카페를 운영하는 사람들에게는 고객 서비스를 개선하고 효율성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테이블오더 시스템을 도입하면 고객은 편리하게 음식을 주문할 수 있고 직원들은 주문과 결제에 대한 혼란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주문이 실시간으로 전송되기 때문에 음식이 빠르게 제공되어 고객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카페에 키오스크를 설치하면 고객은 스스로 주문을 할 수 있어 대기 시간이 줄어들고 주문 실수가 줄어들게 됩니다. 직원들은 주문 준비에 집중할 수 있어서 서비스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테이블 오더와 키오스크는 음식점과 카편의를 높이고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음식점이나 카페를 운영하는 사람들은 고객 서비스의 향상에 주력합니다. 테이블오더 시스템을 도입하면 고객은 주문 절차를 간소화하고 직원들은 주문과 결제 과정에서 혼란을 줄일 수 있습니다. 주문은 실시간으로 전송되어 음식 제공 속도를 높여 고객 만족도를 향상시킵니다. 반면 카페에 키오스크를 설치하면 고객은 스스로 주문을 하기 때문에 대기 시간이 단축되고 주문 실수가 줄어듭니다. 직원들은 주문 처리에 집중하여 서비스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